1989년 3월 16일 생인 정소민은 어린 시절부터 무용과 발레를 했고 데뷔 전부터 잡지 모델 활동을 했습니다. 고등학교 때 도전 골든벨에 출연한 적이 있고 한예종 연기과 수석으로 입학하면서 본격적인 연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정소민은 2010년 드라마 나쁜 남자로 데뷔 후 곧바로 드라마 장난스런키스에서 주연 오한희 역을 맡아 신인답지 않은 연기력으로 대중에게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후 드라마 D-데이, 마음의 소리 등 다양한 장르에 출연하며 연기 영역을 넓혀갔습니다. 그녀의 연기 인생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된 작품은 2017년 드라마 이번생은처음이라 였습니다. 극중 윤지호 역을 맡아 청춘의 고민과 성장을 현실적으로 그려내며 시청자들의 폭발적인 공감을 얻었고 믿고 보는 로코 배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후에도 정소민 배우는 장르를 넘나드는 도전을 이어갔습니다. 영화 아빠는딸, 기방도령에서는 유쾌한 코믹 연기를, 드라마 하늘에서 내리는 1억 개의 별에서는 애틋한 멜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2022년 드라마 환혼에서는 무덕이 진부연 역으로 분해 복잡한 인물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2023년 영화 30일에서는 배우 강하늘과 호흡을 맞추며 코믹 멜로의 진수를 보여주었고 흥행에도 성공하며 스크린에서도 티켓 파워를 입증했습니다. 현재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배우 중 한 명인 정소민 배우는 2024년 드라마 엄마친구 아들에서 배성류 역을 맡아 복귀를 알렸으며 2025년 10월 10일 첫 방송을 시작한 SBS 새 금토 드라마 우주메리미에서는 유메리 역으로 분해 로맨틱 코미디의 여왕으로 다시 한번 시청자를 찾았습니다. 배우 최우식과 호흡을 맞춘 이 작품은 최고급 신혼집을 사수하려는 두 남녀의 위장결혼 이야기를 다루며 방영 초부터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정소민 배우의 행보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배우는 누구인가요?